네, 이번에는 우크라이나 보안국 에스비유 어떤 기관인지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크라이나의 모사드로 불리는 우크라이나의 보안국 에스비유는 군부 소속인 우크라이나군 정보총국 지유알과 함께 우크라이나의 양대 정보기관입니다. 에스비유는 옛 소련 정보기관인 국가보안위원회, 즉 케이비지의 후신으로 천구백구십일 년 우크라이나 독립 당시 케이지비의 조직, 인력, 네트워크 등 상당 부분을 물려받아 출범했습니다. 그러니까 전신이 케이지비죠. 옛 소련에 속해 있었으니까요. 에스비유는 방첩 활동과 테러리즘 격퇴가 주요 임무인데요. 이천십사 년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강제 병합하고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인 돈바스 지역의 친러 세력들이 분리주의 괴뢰 정권을 세웠습니다. 그러자 러시아를 상대로 한 특수작전에 적극 나서기 시작한 것이 활동의 계기가 됩니다. 에스비유는 특수작전을 수행하는 제오 총국을 만들고 미국 정보기관인 중앙정보국, 즉 씨아이에이죠. 여기로부터 적진 후방에서 공작하는 노하우를 배웠습니다. 당시 에스비유 국장이던 발렌틴 날리바이첸코 의원은 이천십사 년 친러시아 인사들을 에스비유 조직에서 쫓아내고 우크라이나 독립 이후에 천구백구십일 년이죠. 태어난 젊은 사람들로 요원들을 대폭 교체했습니다. 신세대 젊은 인재들로, 애국심이 충만한 젊은 인재들로 싹 물갈이를 한 것이죠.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에스비유는 전, 전력 열세를 만회하고자 러시아군 장성과 과학자, 정치인 등 주요 인사를 암살하기 시작했고 드론으로 군사 시설들을 파괴하는 등 이스라엘 모사드 같이 특수작전을 벌여왔습니다. 푸틴과 밀접한 극우 선동가로 알려진 알렉산드르 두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죠. 이 두긴의 딸 다리아 두기나를 이천이십이 년 팔월 모스크바 외곽에서 차량 폭탄으로 암살했죠. 근데 이 여성은 우크라이나 침공을 부친과 같이 열렬히 지지했던 그런 인물이었죠.